2024년 대한민국 방위산업은 눈부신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전략탄도미사일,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AESA 레이더의 국산화까지 무모하게도 국가의 존립 위기를 염려한 정부는 이 주요 기술들을 하나의 데이터 칩에 포괄하여 국방과학연구소 소장이 직접 관리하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이 무모한 계획은 결국 1년을 가지 못했고 칩을 노리는 테러단체에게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데이터 칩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칩을 삼킨 김준 소장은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되고 1998년 그의 대학 동기이자 둘도 없는 친구였던 대한민국 대표 방산업체 제오그룹의 둘째 아들 진현승으로 회귀를 하며 이야기는 시작합니다. 그런데 눈앞에 뜨는 홀로그램, 그것은 바로 자신이 목숨을 희생하여 지켜냈던 이 시대에는 꿈도 꿀 수 없는 최첨단 무기들의 제조 기술들과 모든 군사 관련 기술들의 집약체 ADD 데이터 칩이었습니다. 핵무기도 만들어드릴까요는 망나니 방산재벌 둘째 아들로 회귀한 주인공이 로또와 다름없는 ADD 칩의 기술로 세계 최고의 방산회사를 만들고 대한민국을 초강대국으로 만드는 국뽕 오지는 작품입니다. 저는 웹툰으로 처음 보기 시작했고 너무 재미있어 웹소설로 완결까지 다 봤습니다. 약간 스포하자면 정치인도 아닌 사업가가 대한민국을 핵보유국으로 만들며 북한과의 무력통일, 일본, 중국과 전쟁 승리, 솔직히 국뽕 치사량 넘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억지도 있지만 군수 관련 작품이 생소한지라 호기심에 그냥 하차없이 완결까지 본 작품입니다. 밀리터리 덕후님들이라면 상당히 재미있게 읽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그런 쪽은 문외한이라 와 엄청난 미사일을 만들었나 보네 하면서 읽었는데 그냥 그런갑다 하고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주인공이 뭘 만들기만 하면 전쟁이 나서 언제나 최대 수혜자가 됩니다. 주인공이 전세계 최고의 방산그룹 회장이지만 아무래도 미래의 지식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 사업에서도 두각을 보이고 보유 현금으로도 거의 세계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초먼치킨 작품이었습니다. 히로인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고 엄청난 조력자라는 사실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여러 개성 있는 캐릭터들이 나와서 캐리해주는 작품은 아닙니다. 그냥 주인공이 혼자 다 해먹는 작품입니다. 작가님이 아재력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아재 개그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생소한 단어나 정치 관련 이야기로 답답하거나 지루한 장면도 좀 있지만 그 뒤에는 항상 시원한 사이다가 있으니 끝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넘쳐 흐르는 국뽕에 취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